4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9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8번이 나왔습니다. 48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 지난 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8번이 있습니다. 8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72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7회차로 지난 회차에 1등 당첨번호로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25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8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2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4번이 있습니다. 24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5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7회차로 지난 회차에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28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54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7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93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939회차에 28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8번이 있습니다.
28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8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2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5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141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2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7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4번이 있습니다. 34번의 1등 당첨 횟수가 202회로 높은 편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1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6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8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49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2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728회차에 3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7번이 있습니다. 37번의 1등 당첨 횟수가 총 187회입니다. 최근 최종 1등 회차는 1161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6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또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지막 요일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1168회차 출연 확률이 높은 숫자 찾기 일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숫자 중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참고해 보시고 이 패턴 분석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따뜻한 커피 한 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꾸준한 패턴 연구를 통해 행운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1167회차 당첨번호 중 8번과 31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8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2번이 나왔습니다. 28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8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이 2번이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 지난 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번이 있습니다. 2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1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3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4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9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8번이 나왔습니다. 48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 지난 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8번이 있습니다. 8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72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7회차로 지난 회차에 1등 당첨번호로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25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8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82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인 1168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4번이 있습니다. 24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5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7회차로 지난 회차에 나왔었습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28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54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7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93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939회차에 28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8번이 있습니다. 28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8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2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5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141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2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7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4번이 있습니다. 34번의 1등 당첨 횟수가 202회로 높은 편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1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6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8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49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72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728회차에 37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7번이 있습니다. 37번의 1등 당첨 횟수가 총 187회입니다. 최근 최종 1등 회차는 1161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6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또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지막 요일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1168회차 출연 확률이 높은 숫자 찾기 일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숫자 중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참고해 보시고 이 패턴 분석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따뜻한 커피 한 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꾸준한 패턴 연구를 통해 행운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1167회차 당첨번호 중 8번과 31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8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로 2번이 나왔습니다. 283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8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이 2번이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1167회차 지난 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번이 있습니다.
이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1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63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4회입니다. 다음 패턴을 보겠습니다. 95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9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8번이 나왔습니다. 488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30회차에 8번과 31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